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한계시록 십 분 강해 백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계시록 칠 장의 첫 번째 강해로 네 천사가 네 바람을 붙잡고 있다 라는 주제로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시겠습니다. 계시록 칠 장 일 절. 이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계시록 칠 장은 여섯째 인을 떼실 때 일어날 대격변의 날에 사람들이 공포에 질려서 계시록 육 장 십칠 절 하나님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이런 절규를 하는 것에 대한 대답입니다. 여섯째 인이 시작될 즈음 하나님의 남은 자손이 출현하면서 세 천사의 메시지를 온 세상에 선포하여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인을 맞을 것입니다. 이 땅 거민들, 곧 하늘의 자비의 초청을 거절하는 사람들의 운명과 대조되는 성도들입니다. 이들이 능히 그 큰 날에 설 수 있게 준비되는 것입니다. 이 계시록 칠 장에서는 그 큰 날에 설 수 있는 하나님의 인맞은 백성, 곧 십사만 사천인에 대한 내용과 그들이 인맞을 시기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와 함께 이 인치는 사업이 마치기까지 이 땅에 대혼란과 재난이 일어나지 못하도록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알려주시는 내용입니다. 땅의 네 모퉁이 사방은 지구 전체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마지막 사건들은 어느 한 구석, 한 국가나 어떤 지역에 국한되지 않은 전 세계적인 것입니다. 특별히 계시록의 예언을 연구할 때 이런 중요한 적용에 유의해야 합니다. 많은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교사들이 전 세계적인 예언을 부분적이며 아주 지역적인 적용으로 자신에게 유리하게 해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계시록 칠 장에 언급된 십사만 사천인을 자신들이 뽑는다는 주장은 성경의 사상과 너무나 동떨어진 억지 해석입니다. 과거 전도관이 십사만 사천인을 뽑는다며 우리나라 세 곳에 신앙촌을 건설했던 적이 있습니다. 오늘날도 그들과 유사한 주장을 하는 단체가 있습니다. 마지막 세 천사의 메시지는 계시록 십사 장 육 절 땅에 거하는 자들 곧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이므로 지역적 민족적 제한이 전혀 없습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칠 절 또 그때 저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 택하신 자들을 땅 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이 말씀 역시 예수께서 재림하실 때 전 세계에서 성도들을 모아 데리고 하늘로 가실 것이라고 분명하게 가르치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기준에 맞지 않은 거짓 예수들이 도처에 많습니다. 땅의 사방의 바람을 붙잡아. 이 바람은 재난과 전쟁과 테러 등을 상징합니다. 예레미야 이십오 장 삼십이 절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보라, 재앙이 나서 나라에서 나라에 미칠 것이며 대풍이 땅끝에서 일어날 것이라. 이 상징은 누구나 알기 쉽고 어디에서나 통용되는 표현으로서 풍운, 즉 바람과 구름이 몰고 오는 폭풍우는 세계적인 재난과 국가들 간의 전쟁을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지구촌의 바람이 점점 강하게 불어오고 있습니다. 지구는 어디 한 곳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나라들 간에 그리고 민족들 사이에 일어나는 갈등과 대립으로 인해 여러 곳에서 일촉즉발의 대치 상태에 있으며 환경 파괴로 인한 기후 변화로 일어나는 재난이 지구를 강타하고 있습니다. 지구는 자멸 수순을 밟고 있으며 지진은 그 수를 헤아리기 힘들 정도로 자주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사야 이십사 장 십구 절 이십 절 땅이 깨어지고 깨어지며 땅이 갈라지고 땅이 흔들리고 흔들리며 땅이 취한 자같이 비틀비틀하며 침망같이 흔들리며 그 위에 죄악이 중함으로 떨어지고 다시 일지 못하리라.
이런 지진들은 마지막 두려운 심판의 날에 있을 대지진의 예고편에 불과합니다. 각종 사고가 바다와 육지와 공중에서 빈번하게 일어나 순식간에 수많은 귀한 목숨들을 앗아가고 있습니다. 통곡과 비명이 그칠 날이 없는 이 지구는 점점 더 지옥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온 지구촌이 공황 상태에 빠졌던 최근 몇 년 동안의 예처럼 온갖 전염병이 발생하고 있으며 사람들만이 아니라 가축과 조류들까지 몰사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류의 문명과 과학의 발달이 이런 무서운 바람들을 제어하기에는 전혀 무력함을 볼 수 있습니다. 테러와 폭동이 일어나는 원인은 사람들의 마음에 성령의 호소가 더 이상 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양심과 이성에 말씀하시는 성령의 음성을 자꾸 거역함으로 마음이 둔감해져서 결국 성령이 떠나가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신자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성령이 떠난 마음은 걷잡을 수 없는 광풍에 휘말리기 쉽습니다. 호세아 팔 장 칠 절 저희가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둘 것이라. 광풍, 곧 미친 바람이 오늘날 수많은 사람에게 분노 조절 장애라는 정신증후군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이 장 십이 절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못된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용의 분노가 미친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처럼 몇몇 이성을 잃은 독재자들에 의해 언제 어떤 전쟁의 광풍이 일어날지 사람들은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 또 매일 어떤 테러리스트에 의한 험한 소식이 들려올지 조마조마합니다. 그러나 계시록 칠 장 일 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위로와 평안을 줍니다. 온갖 작은 바람이 불어오고 있지만 세계적인 파멸을 막도록 네 천사가 지구 사면을 붙들고 있다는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핵전쟁 같은 대참사가 일어나지 않도록 하늘의 권세가 이 땅을 제어하고 있다는 사실은 복된 보증입니다. 힘 있는 네 천사가 아직도 땅의 사방의 바람을 붙잡고 있습니다. 두려운 파멸이 고스란히 이 땅에 이르지 못하도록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 바람은 치명적인 전쟁을 하도록 나라들을 충동할 것이지만, 그러나 천사들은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이 쳐지기까지 사탄의 두려운 세력이 맹위를 떨치지 못하도록 땅의 사방의 바람을 붙들 것입니다. 아직까지 은혜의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 동안 하나님의 신실한 종들은 모든 힘을 다하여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도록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여섯째 인이 떼어져서 악인들이 당할 운명이 공개되어 있는 오늘날입니다. 이제 마지막 일곱째 인을 떼시면 이 지구와 모든 인류의 운명은 영원히 결정될 것입니다. 이처럼 계시록 칠 장의 예언은 우리 눈앞에서 성취되고 있습니다.